너 학교에서 가장 성적이 좋지?
마법만.
그래서 널 고른 거야.
그럴 리가. 내가 대마법사님을 만난 건 우연이었는데?
다 계산된 거였어. 잘 들어. 난 널 구하려고 하는 거야.
대마법사님은 무슨 일을 하세요?
난 마법계를 유지시키고 다른 세계들과 균형을 생각하고.
그렇게 바쁜데 왜 저를 제자로 삼은 거예요?
넌 내가 낸 문제를 풀었잖아.
그 문제를 푼 게 제가 아니었어도 제자로 삼았을 거예요?
물론이지.
휴, 봐. 우연이라니까? 근데 제자는 왜 필요해요?
시보야, 너 장래희망이 어떻게 되니?
없어요.
그래? 그럼 대마법사 할래?
네?
나는 후계자가 필요해. 제자를 잘 키워서 차기 대마법사를 만들면 좋겠거든. 나는 모든 것을 프로그램화 시킬 수 있는데 이 마법을 이용해서 마법계를 관리하고 있어. 너는 마법진을 잘하니까 대마법사가 된다면 마법진으로 마법계를 다스리겠지.
만약에 대마법사가 너를 대마법사로 만들려고 한다면 그 자리에서 도망쳐.
지금 당장 하라는 말이 아니고 너 학교 졸업하고 어른 되고 천천히 준비해도 늦지 않으니까.
이너야, 너 아직 악마랑 연락해?
쉿. 왜 그러는데?
악마 수랑 연락하고 싶어서.
그래? 내가 주소 알려줄게.
고마워.
한인호! 교장실로 오래!
일 학년 유토 학생이 수업을 빠지고 있다고 하는데 유토와 가장 친한 게 이너와 시보 너희 둘이라는 얘기를 들었다.
아,
유토가 어디 있는지 아니? 부모님께서 많이 걱정하고 계시단다.
몰라요.
거짓말 다 알아요, 쟤네. 셋이 같이 인간계 가서 놀다 와요.
인간계?
레카?
거짓말 치지 마. 너는 유토랑 같이 학원도 다니고 문화 교류도 하잖아.
선생님한테 거짓말 치면 혼날 줄 알아?
유토 인간계에서 살아요. 인간이 되고 싶대요.
무슨 그런 바보 같은. 당장 데려가야겠다.
레카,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?